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땅집건입니다. 오늘도 일주일 만에 만나는 귀한 얼굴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스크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는데요. 타이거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 경북 아파트 운영하고 있는 타이거입니다.
대경아의 대표 타이거입니다. 어, 대표 타이거라고 하는 것은 대경아라고 하는 대구 경북에서 가장 큰 유튜브 채널의 대표라는 말씀이고요. 닉네임은 타이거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제 방송하고 나서 한 오백 분 가까이 우리 방송을 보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네.
어, 첫 번째, 반성을 하자.
음, <laughs>
아, 이 정도 내용이면 한 오천 명 정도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 오백 명을 채우지 못했다.
어, 그럼요.
여기에 대한 게 하나 있었고요.
음, 네.
두 번째, 가능성은 있었다. 이런 식으로 방송을 계속하면 우리 방송 시청자들이 아, 충분히 좋은 정보로서 본인의 재테크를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음, 네. 네.
오늘 오백 명이 보시더라도 이 오백 명이 정말로 자신의 어, 부동산 투자에 귀한 정보를 얻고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단단히 준비가 되셨죠, 타이거님?
아, 어흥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오십 대에게 부동산이란 도대체 무엇이냐? 제가 오십 대이기도 하고요.
네.
또 뭐 삼십 대, 사십 대도 곧 오십 대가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오십 대에게 부동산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좀 해주시죠.
오십 대에게 부동산 투자란 현재까지 해온 인생을 정리하고 다음 인생을 위해서 바꾸어가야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정리를 한다는 것이 지금까지 해왔던 재테크 방식에서 남아있는 오십 년 인생을 위해서 그런 수단들을 바꿔야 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예, 기존의 투자 방식이 예를 들어 차익을 위한 투자들이었다면 현금 유동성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투자로 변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보통 오십 대 이전까지 일반적으로 재테크하는 방식들은 어떤 것이 있나요?
현대 이공삼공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소위 영끌이라고 하는 정도로 투자의 비중을 많이 높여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는 형태를 많이 취하고 있고요. 이런 형태를 이제 이십 년 정도 만약에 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충분한 자산이 생기게 되면서 그 자산을 현금을 보유하는 수단으로 또 배치를 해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본인이 이십 대, 삼십 대라고 생각하고 보통 우리가 재테크를 하는 것이 부동산, 주식, 그 다음에 적금, 뭐 그리고 뭐 채권도 있지만 어쨌든 펀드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사업 뭐 이런 것도. 네. 음. 네.
주식도 그냥 어, 개미로 투자하는 것도 있고 펀드 가입하는 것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보면 자, 부동산, 주식, 뭐 예금 정도 일단 하겠습니다.
네. 네.
요 세 가지 패턴으로 보통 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면 어, 타이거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십 대, 삼십 대다라고 보면 어떤 걸 제일 중요시 하겠습니까? 부동산, 주식, 뭐 예금 중에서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역시 부동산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이 중요하다.
네.
근데 보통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재테크할 때 부동산 뭐 한 삼십 퍼센트, 그다음에 적금도 뭐 예적금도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주식도 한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 인생 포트폴리오를 짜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타이거님은 오히려 부동산 쪽으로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그 이유는 이제 레버리지 효과 때문인데요.
네.
아무래도 사회초년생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레버리지를 끌어서 투자금을 많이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의 그 부의 효과를 창출하는 이 레버리지를 잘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비중을 좀 높여서 운용하는 쪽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자, 젊었을 때는 부동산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부동산보다는 뭐 예적금, 주식 이런 걸 하, 뭐 하는 경우가 많고 또 심지어 뭐 비트코인 같은 데 투자해서 손해를 보는 경우도 많은데 그래도 지금 젊은이가 타이거님한테 야, 뭐가 제일 좋습니까 하면 부동산을 추천하시겠다.
음. 네. 네, 의심 없이 부동산 추천할 겁니다.
의심 없이.
네.
그럼 비율로 보면 한 몇 퍼센트 정도로 보십니까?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 확신합니다.
아, 그래요?
네.
구십오 퍼센트.
네.
아니, 뭐 확신하는 근거를 좀 말씀을 해주시죠. 뭐,
어, 네, 부동산을 확신하는 근거 중에 하나는 역시 인플레이션이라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그 자본주의의 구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 시간이 쌓일수록 어, 제가 이제 지난주 동안 부동산 공부를 추가적으로 좀 더 하다 보니까 어, 대구 기준으로 봐도 연평균 삼 퍼센트 이상은 꾸준하게 상승을 했더라고요.
네.
물론 그, 뭐 등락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곡선을 놓고 봤을 때는 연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
몇 년 정도 보셨습니까? 십 년, 이십 년? 어, 이십 년 정도를 보니까 연 삼 퍼센트 이상 계속 늘어났다.
이십 년 정도 봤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요즘 금리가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기예금 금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거보다 못하잖아요, 부동산이.
네, 그게 금리가 사 퍼센트 올랐던 거는 작년 말에 좀 특수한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네.
현재는 예금금리가 또 이 퍼센트대까지 내려오는 상황이 있으니까 어, 그 기준 수익보다는 좀 높아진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확실히 주식보다는 좀 안전합니까, 부동산이?
아무래도 장기적인 곡선에서는 좀 안정성이 있다 보여집니다.
안정성이 있다. 자, 그러면 젊었을 때도 가능한 한 부동산의 재테크를 좀 많이 하는 것이 좋다는 조언으로 이해하고요.
네.
그럼 오십 대가 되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인생의 이제 후반기 이 라운드에 어떤 식으로 재테크를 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역시 부동산이 제일 좋다.
네, 역시 제일 좋습니다.
예, 그러면 한 몇 년 정도 내다보고 보통 투자를 해야 합니까?
이게 이제 라이프 사이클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십 년은 봐야 하지 않을까.
네.
오십 대에도 여전히 십 년은 봐야 한다 생각합니다.
십 년 정도로 본다면 만약 오십 대 기준으로 제가 이제 올해 오십육 세니까요.
네.
어, 그러면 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가지고 있는 실제, 어, 조달할 수 있는, 어, 자산의 총액 중에서 몇 퍼센트 정도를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
네. 네.
십 년 정도 보면
현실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는 넣어야 한다는 것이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금액별로 좀 나눠 봐도 됩니까?
네, 금액별로도 나누어서 어, 추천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일억 원, 이억 원, 삼억 원, 오억 원, 십억 원 이렇게 다섯 가지 구간을 좀 꼽아봤고요.
예. 자, 일, 이, 오, 삼, 오, 십.
삼, 오, 십.
예.
네.
요렇게 해서 보면,
네, 우선 일억 원, 이억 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레버리지 효과를 크게 일으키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오십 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금 소득에 좀 의존을 해야 되는 방향으로 전환이 되고 또 생애 주기상 소득이 좀 줄어드는 구간이 생기게 되잖아요.
예. 예. 예.
임금 피크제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래서 일, 이억 원으로 무리하게 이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것은 좀 자제를 해야 한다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 이억 원 구간에서는 재개발을 노릴 수 있는 빌라를 구입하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경우에 그런 레버리지를 어, 자기 자본 비율과 은행에서 대출 비중을 한 어느 정도 비율로 나눠야 합니까? 일, 이억 가지고 투자를 한다면요.
요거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산정을 했습니다.
그럼 오십 퍼센트는 담보대출로 일단 가져오고 나머지는 자기 자본으로 이렇게 이제 한다고 보면 한 십 년 정도 갔을 때 어, 경험적으로 또는 우리가 이제 통계적으로 이렇게 예상을 해보면 한 십 년 뒤에는 이게 이억 원 정도를 투자했다고 하면 이게 얼마쯤 돼 있습니까?
예. 네. 네. 못해도 일억 오천은 올라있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
일억 오천. 그러면 한 칠십 퍼센트 많으면 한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으니까 다른 어떤 재테크 수단에 비해서 효과적이다. 그런데 이제 사람의 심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현금 이억 들고 있으면 해마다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벌고 싶잖아요.
네. 예, 예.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단기 투자하고 이렇게 해서 번 사람들도 좀 간혹 있긴 하던데 그런 것들은 꿈꾸면 안 됩니까?
네. 꿈꿔도 되기는 하지만 그게 내가 될 확률에 대해서는 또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요?
주위에서 십 퍼센트 벌었다는 사례들이 저도 종종 목격을 합니다만 그분들을 장기적으로 추적을 해보면 번 돈을 가지고 또 다른 투자를 했다가 또 자산의 사이클을 이겨내지 못하고 무너지는 경우들도 목격을 했습니다.
네. 예. 근데 요즘처럼 돈 구하기 어려울 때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사업하는 친구들이 야, 여기에 내한테 투자하면 일 년에 십오 퍼센트 확실하게 해줄 테니까 돈 좀 가져와 봐라 이렇게 해서 투자하는 사람도 간혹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관계라면 십오 퍼센트 정도면 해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예. 그래요? 저는 그것도 반대하고 싶은데 웬만하면 누구한테 돈 빌려줘서 투자 수익을 가져온다 이렇게 일확천금 노리는 것은 별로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다.
<laughs> 네. 네.
요즘처럼 부동산이 전반적으로 하락기가 있을 때는 제, 제대로 된 물건에 투자를 해서 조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유를 하고 있으면 상당히 괜찮을 것이다.
네.
이런 생각은 좀 드는데요.
네.
어찌됐든 한 이억 정도를 가지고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있다는 것이고 거기에는 어, 재개발 가능한 빌라 같은데 이런 것들이 이제 추천 종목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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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한 삼억 원이나 오억 원 정도 가지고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삼억 원 같은 경우에는 주거와 수익을 동시에 창출할 수 있는 상가주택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떤 거요?
상가주택.
아, 상가주택.
네.
그 대표적으로 대구나 경산 같은 데 한 오억 정도 가지고 상가주택 구입을 할 수 있습니까? 삼억 정도 가지고?
어, 이게 개발 지역으로 예정되어 있지만 중심지는 불가능하고요.
삼억에서 오억 정도 가지고 가능합니까? 예, 예.
네, 외곽지 수준에서는 좀 가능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외곽지에서 삼억에서 오억 정도 투자한다는 것은 어, 중장기적으로 보면 그 지역이 아파트로 개발될 가능성이 있는, 그러면 이제 그 용도 지역으로 보면 주거 지역 중에서 어, 이종 주거 지역이나 삼종 주거 지역 같은 데서 이종, 삼종 주거 지역에서 일 층은 상가로서 월세가 얼마쯤 나오고 이 층은 사무실로 쓰거나 삼 층은 단독주택으로 돼 있는, 아, 이런 것들도 나름대로 찾아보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네. 네. 예, 이 종, 삼 종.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일 층 부분에서는 이제 월세가 꾸준하게 발생하니까 일정 부분 이제 레버리지를 끌어서 대출을 썼을 때 이자 부분을 좀 감당할 수 있게 되고,
네. 그럼 삼억 원에서 오억 원 정도라고 하더라도 레버리지는 한 몇 퍼센트 정도를 끌고 오는 게 좋습니까?
요것도 현실적으로는 오십 퍼센트 정도를 잡았습니다.
오십 퍼센트. 요즘 이렇게 금융에서 자금 조달하기 어려울 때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대출이 가능한 모양이죠.
네, 오십 퍼센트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네.
예, 그 이 말씀 하시니까 제가 오늘 점심 때 그 부동산 중개업을 하시는 한 사장님한테 말씀을 들으니까 요즘 현금 삼억 들고 있으면 예전에 십억짜리 그 상가 빌딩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요즘은 칠억 주고도 <laughs> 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왜냐, 그래서 옥석을 좀 가려서 보면 충분히 괜찮은 게 있으니까, 야, 지금이야 그런데 투자를 해서 담보대출 일으키고 일시적으로는 본인이 어, 금융비용, 즉 이자를 부담하기 좀 어렵다 하더라도 그런 쪽으로 관심 가지고 있으면 되지, 일확천금 노리겠다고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거 일 년 만에 그 상품 있다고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고, 오히려 그런 데는 알짜 상품들이 있다.
네. 네.
이것은 지금 한 삼억에서 오억 정도 현금 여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도심 지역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 주거 전용 지역인데, 여기에서 어, 일반 주거 지역 중에서 종이 이제 이 종, 삼 종인 경우에는 앞으로 아파트로도 개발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십 년 정도 내다보면 상당히 괜찮은 투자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하나 더 보태자면 한 이, 삼억 정도, 어, 그 삼억에서 오억 정도를 조달해서 본인이 실제로 괜찮은 상가주택 투자할 수 있으면, 어, 자식들에게 증여를 한다거나 또 이런 것들도 있으면 같이 섞어서 적정하게 하면은 괜찮은 재테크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아, 저도 돈이 있으면 바로 하고 싶은데 하여튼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좀 예외적이긴 하지만 현금 자산을 한 십억 정도 가지고 있다. 이제 이런 분들이 요즘 투자를 하기 괜찮은 또 상품이나 종목들 추천해 줄 만한 게 있습니까?
네, 우선 십억 있으시면은 굉장히 부럽다는 말씀부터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저는 바로 지금 부러워서 뭐 너무너무 <laughs> 막 말하는 것만 해도 약간 떨리는데요.
네, 어, 십억 정도 있으면은 어, 현실적으로 도심지 아파트 한 채 하시고 그리고 상가 한 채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도심지 아파트라고 하면 이제 어디가 지금 괜찮은 겁니까?
현재 오억 원 정도면은 수성구가 비규제 지역 상태로 있기 때문에 십억 정도의 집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일 가구 이 주택을 권장하시는 겁니까?
이게 상가 하나, 아파트 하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 가구는 주거용으로 그냥 그대로 쓰는 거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의 집으로 살고, 아, 그럼 지금 현재 자가 보유하고 있다면 그 집을 팔고 오히려 수성구나 이제 이런 좀 선호 지역으로 옮겨 타기가 좋은 시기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살고. 예. 네. 네, 지금 갈아타기 하기 아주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 한 오억 원 정도는 어, 아파트를 구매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 오억 원 정도는 조금 전에 얘기했던 괜찮은 지역의 상가주택 이런 것들로 한번 추천을 하면 재테크에서 상당히 성공을 할 수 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제 직감적으로는 이렇게 어, 현금을 한 십억 정도 조달할 수 있는 사람이 물론 자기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아파트를 포함해서 어, 이 정도를 할 수 있다면 요즘처럼 사실 투자가 괜찮은 시기도 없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은 최근 십 년 내에 부동산 투자하기 가장 좋은 때가 왔다.
네.
특히 도심지의 아파트하고 그리고 어, 상업지역은 아니지만 주거지역 중에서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투자하기가 굉장히 좋다, 이런 얘기를 뭐 하, 하는 걸 들었습니다.
음. 네.
이제 그 말씀의 연장선이라고 일단 좀 보고요.
네.
결국 오늘 이제 말씀하신 내용들을 이렇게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 어, 큰 돈이든 적은 돈이든 지금 부동산 투자를 하기는 상당히 좋은 시기이니 어, 빌라 투자가 되든 상가주택 투자가 되든 아파트를 옮겨 타든 자신의 이제 현금 보유, 자산 그 동원 역량 이제 능력에 따라서 충분히 재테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걸로 좀 귀담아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걱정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인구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부동산 시장은 폭락하고 앞으로는 뭐 너무너무 많은 어, 빈 건물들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장기 전망을 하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뭐 많이 들었습니다. 네, 사실 저도 인구와 가구의 관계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해왔는데요.
네.
사실 인구가 줄어드는 것과 세대수가 늘어나는 것은 또 역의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일, 이인 세대들의 소득이 충분히 늘어나고, 늘어나게 되면서 어, 오히려 가구수 같은 경우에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 되고요. 이게 라이프 사이클상 대한민국이 좀 고령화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긴 하지만 이천사십 년 정도가 되었을 때에는 돈이 많은 가구들이 더 많아지는 현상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네, 그래프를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어, 지난, 지난 이십 년 동안 사십 대, 오십 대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만 가구가 늘었다가 향후 이십 년 동안에는 백칠십팔만 가구가 줄어듭니다.
네.
반면 육십 대 이상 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동안 사백칠십이만 가구가 늘었지만 향후 이십 년 동안에는 오백십사만 가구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돈이 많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의 수요자들은 오히려 더 많아지는 현상을 겪게 되고 이런 세대들은 또 가구 분리를 통해서 이전에는 같이 살았다면 또 이후에는 혼자 살고 오히려 가구 수가 더 많아지는 효과들이 생기게 되니까 부동산의 가격 하락과는 좀 연관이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 혹시 본인이 갖고 있는 어, 현금 동원 능력, 자산 보유량을 구체적으로 얼마인지 좀 밝혀주시고 이런 정도의 자금으로 어디에 투자하면 좋겠는지를 질문 주시면 어, 저희들 지금 그 담당 피디가 좀 정리를 했다가 다음 방송 때요.
음. 네.
구체적으로 지금 투자를 할 만한 것이 무엇인지를 지역하고 그다음에 물건과 그리고 금액에 대해서 좀 가이드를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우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부동산 투자에 대한 감각을 좀 더 키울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좀 질문이나 구체적인 상황을 좀 저희들한테 어, 이제 비밀로 닉네임으로 좀 올려주시면 구체적인 투자 지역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실제로 제가 이제 그 큰 장이 서고 있다.
네.
현금 자산가들에게는 이렇게 좋은 부동산 투자 기회가 없다는 이야기를 어, 허그죠. 어, 대한주택보증이라고 예전에 했던 그 회사의 최고 경영자까지 최근에 식사를 한번 하니까 정말 민간에서는 그 부동산 투자하기 참 좋은 시기다 이런 말씀을 하셨으니까 저희들 땅집건을 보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대경아라는 유튜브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이 이런 정보를 좀 귀담아 들으시고 일확천금 노리면서 이리저리 막 옮겨 다니지 마시고 오히려 똘똘한 부동산 한 군데를 제대로 잡아서 좀 투자를 하면 수익성이나 또는 장기 전망이 굉장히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좀 그 이야기를 좀 이어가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십억 정도 가진 분까지 이렇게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어, 그래도 우리가 투자하면서 가장 이제 경계해야 할 투자 종목이나 상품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주시죠.
네. 네.
예를 들면 제가 지금 면 단위, 면 단위 있죠.
음, 네.
또는 읍 단위에 어, 거기에 나름대로 이제 상권이 형성돼 있는 지역.
네.
근데 인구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서 부모로부터 증여를 받았거나 상속을 받은 재산이 있다.
네.
또는 이제 논밭이 있고 임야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전체적으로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고 거기에 어, 부모로부터 받은 재산을 갖고 있는 경우 팔고 도시로 나오는 게 낫습니까? 그래도 시골도 언젠가는 땅값이 오를 것이기 때문에 들고 있는 것이 나으냐?
음.
어떻습니까?
이게 저희 아버지의 경우에도 해당이 됩니다. 저희 할아버지로부터 이제 토지를 좀 증여받으셨는데 청도군에 있는 이제 면 지역입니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 토지를 어떻게 할까?
면지역이고.
뭐 지금 답입니다.
지금 현재 용도가 뭐죠? 그 토지가?
네, 뭐 내놓은 지가 이 년이 됐는데 매수자가 연락이 하나도 없습니다.
답인데, 예. 예.
<laughs> 네.
청도면 면단위 같으면은 답, 답이면 이제 밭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평당 한 이삼십만 원 합니까?
이삼십만 원 정도 합니다.
예. 그런데도 내놨는데 거래가 되지 않는다.
네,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계산해 보면 뭐 이, 삼 년 전에는 부동산이 한참 좋을 때 아닙니까? 그럴 때도 거래가 잘 안 됩니까?
맞습니다. 네, 그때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없었고.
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그런 땅을 보유하고 있는 분은 요즘처럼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 더 팔 수가 없잖아요.
더 힘들죠. 네.
더 힘들지만 오히려 팔 수 있을 때 저가로라도 매각하고 도시로 나와야 된다, 이렇게 보십니까?
네. 네, 저는 팔 수만 있으면 팔고 도심지로 나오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 <laughs> 형편에 따라서 담보대출을 받아서라도 도심지에 오히려 나와서 뭔가 투자를 하는 게 더 낫다, 이까지 지금 권유를 할 수 있습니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이게 이공삼공 도시 기본계획의 틀을 보면은 국토교통부에서도 주요한 핵심 키워드를 도심화라고 하는 키워드로 꼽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네.
그만큼 면 단위, 군 단위, 읍 단위 지역은 좀 소멸될 위기가 있고 아무래도 광역시급들의 위치에 있는 도시들이 향후에도 거주 인프라가 있으니까 거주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측면으로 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읍단위, 면단위 지역에 부동산 갖고 계신 분들은 여건이 된다면 빨리 팔고 도심으로 나와서 양극화가 심해지는 상황을 충분히 감안해서 어, 잠재력 있는 부동산으로 갈아타야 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좀 제가 다시 정리해서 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유의할 점이 요즘처럼 이제 이 부동산 가격이 폭락장이 되니까 어, 기획 부동산들이 날뛰면서 야, 이거 투자하면 큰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난리법석을 지금 떨고 있다 그러던데, 그 기획 부동산이 사실은 부동산 중개업 자격증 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투자 유인을 하잖아요.
아. 네. 네.
그 사례를 몇 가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서 좀 시청자들에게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맞는지 좀 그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우선 기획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일만 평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토지를 백 필지 가량으로 쪼갭니다. 백 평 정도로 나누어서 어, 쉽게 투자할 수 있는 금액 뭐 한 일억 오천, 이억 이렇게 금액을 쪼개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걸 판매할 때에는 굉장히 고수익이 날 수 있다.
예.
그리고 인근의 지역 호재들을 들먹이면서 이제 판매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또 굉장히 조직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여론을 형성하고 움직이는 층들도 분명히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어, 소위 말해 코 꿰어서 하나 잘못 샀다가 이제 팔지도 못하고 어, 소위 말해 물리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 실정이라 어, 고수익을 보장한다고 하면서 어, 기획부동산을 주장하는 것들은 좀 경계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자, 오늘 이제 방송 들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혹시 그 기획부동산을 통해서 이런 데 저런 데 투자를 좀 했으면 좋겠다 권유받으신 분 있으면 그 지역이 어딘지 얼마인지 이런 것도 저희들한테 질문 주시면 그 우리 타이거님이 상세하게 시장 상황 분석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지금 얘기를 듣고 있는데 마음 같으면 지금 계속 그 좋은 지혜로운 이런 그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는데 오늘 땅집건 이 정도로 하고요.
<laughs> 네. 네.
다음 주에는 좀 더 열띤 여러분들의 질문으로 열정적인 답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이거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